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슷한 효과인데요. 노이즈 효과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고요. 방법은 마찬가지로 그 노이즈를 넣으실 부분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이번에는 제가 TV에다가 그 노이즈 화면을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 뭐 대충 딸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따신 다음에 자, 레이어에서는 이 그림을 선택된 상태에서 필터 여기 보시면 세 번째 노이즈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 거 클릭을 해주시면 자, 이렇게 그냥 노이즈가 들어가게 되고요. 이제 이 노이즈 범위나 이 퍼센트를 조절해 가지고 원하시는 범위의 효과 같은 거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뭐 GIF를 이용해서 이 노이즈 효과를 이제 지속적으로 깜빡거리게도 할 수 있고요. 제 그 영상은 GIF 애니메이션 만드시는 거 참조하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노이즈를 제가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요. 두 개를 그 레이어를 만들어서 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그 애니메이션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두 개를 깜빡거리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이즈가 들어간 효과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. 뭐 응용 방법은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뭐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